It.
Now I done grew up around some people living their life in bottles. Granddaddy had the golden flask, backstroke every day in Chicago. Some people like the way it feels, some people want to kill their sorrows.
자, 시작해봅시다. 이번 판도 이기는 판으로. Let's go. 어우, 이 새끼 봐라. 여기가 어디라고, 씨. 달겨들어, 달겨들긴. 여기가 어딘 줄 알고 달겨들어, 이 새끼야. 이 새끼야. 달겨들어? 달겨들 거야? 달겨들 거냐고, 너. Oh my god. 달겨들 거냐고, 너희들. 아씨, 못했어. 거리 유지가 중요해. 제발. 안 돼. Oh my god. Damn. 죽어라. 스티그마. 달려나가라, 스티그마. Shield 한번 걸어주시고요, 형님. Shield 한번 받고 가세요. 통닭 먹으시고요. 통닭. 통닭 왜 안 먹냐 도대체. 통닭 같이 먹어야지. 섭섭할 뻔했다, 안 먹었으면. 평타 때려주시고요. 니가 나를 왜, 어? 좆됐다. 안돼. 좆됐다. 좆됐다. 니가 왜 나를 때리냐고. 미쳤어? 스티그마 한번 뿌려주시고요. 평타 때려주시고요. 아, 얘 자꾸 앞대시 해가지고 저거 하는데 존나 죽여버리고 싶네. 또 앞대시 해서 자꾸 그거 하지 마라, 진짜. 혼난다. 스티그마 한번 뿌려주시고요. 또 앞대시에 자꾸 아까부터 너 그거 하지 말라 그랬다, 형님. 그거 하지 말라 그랬지, 형님. 아니, 안 받고 싶다고 그거. 왜 자꾸 받으래, 받기는. 어? 어? 아, 이건 아니지. 에이, 이거 맞으면, 에이, 이게 맞으면 안 되지. 에이, 그건 아니지, 형. 어? 아, 진짜. 아, 공격이 너무 유리해. 인정할 건 인정합시다. 공격이 너무 유리해. 다시 가자. 다시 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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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형들, 일로와. Shield 줄게. Shield 줄게. 싸워, 싸워. 나가 싸워. 나가서 싸워서 이기자.
스티그마. 스티그마. 잘 먹고. 잘 먹고 잘 살아. 그렇지. 한번 이렇게 딱 피해주고, 때려주고, 때려주고, 도망가주고, 도망가주고. 이게 중요해, 도망가는 게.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있어, 가만히. 안 돼! 오, 저건 아니지. 저런 건 맞으면 안 되지. 장난하냐, 진짜 너? 이 새끼야. 장난하냐고, 이 새끼야. 아, 진짜. 이야기 쳐맞아요. 엄마. 아, 좀, 제발. 아, 진짜, 씨. 아, 저 궁 때문에 게임이 이상하게 됐네. 자, 다시 가자. 아, 이 새끼네, 이거. 타이밍 잘 같아. 아니, 너무 역전각인데, 이건? 쉴드 한번 먹어주고, 죽여줘. 이 새끼. 저기까지만 못 먹죠? 못 먹죠? 어이, 뭐야. 아니, 다 왜 이렇게 죽어대는 거야, 도대체. 아, 저 새끼 존나 잘하네. 할 말이 없다, 할 말이 없어. 아, 이걸 어떻게. 데빌헌터만 존나 따라다녀. 그렇지. 아, 이 새끼 나만 따라다녀, 진짜. 그냥, 씨, 싸워. 짜증난다. 그냥 싸워. 승리! 컨트롤이고 나발이고 그냥.